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, 특히 힐링 커뮤니티 교회 손동원 박사님의 글에 담긴 내용입니다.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장소가 없다. 이 말이 과연 무슨 뜻이고 또 여러분의 삶에 어떤 새로운 시각과 희망을 줄 수 있을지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임재 하면 의뢰 교회나 아니면 뭔가 특별한 기도 장소 그런 곳을 떠올리시잖아요. 근데 오늘 살펴볼 자료들은 그 생각이 훨씬 더 확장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하나님의 임재가 정말 우리 삶 모든 순간, 내 모든 장소에 함께한다는 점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 주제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인데요. 바로 하나님의 편재성, 영어로는 omnipresence라고 하죠. 이걸 라틴어로는 immanentia Dei, immanentia Dei라고 표현하는데 직역하면 안에 머물러 계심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멀리 하늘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여러분의 일상 속에 심지어 여러분 존재 안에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그 마르틴 루터 같은 분도 그랬잖아요. 우리의 일터 또 삶의 현장 그 자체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무대라고 봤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손동원 박사님 자료에서 제가 특히 흥미롭게 본 부분은 성경 원어의 의미를 이렇게 깊이 파고드는 점이었어요. 출애굽기 33장 14절에 보면 내가 친히 가리라는 약속이 나오는데 여기서 친히라는 단어, 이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.
예, 아주 핵심입니다. 이 파님이라는 단어가 단순히 가다는 어떤 동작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. 그보다는 얼굴 또는 더 나아가서 존재 자체를 뜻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그냥 너랑 같이 이동할게 이게 아니라 나의 존재 자체, 나의 얼굴을 너와 함께 두겠다는 훨씬 더 깊고 인격적인 약속이라는 거죠.
아, 얼굴이요?
네, 얼굴. 이 파님이 또 헬라어로는 πρόσωπον, 라틴어로는 facies와도 의미가 통하는데 이게 다 얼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
와, 얼굴이라고 생각하니까 느낌이 확 다르네요. 뭔가 그냥 추상적인 개념으로서의 임재가 아니라 정말 인격적인 만남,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옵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듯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일상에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?
네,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하죠. 하나님의 얼굴, 즉 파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, 그럼 이걸 어떻게 내 삶으로 가져와야 하나 이런 질문으로 이어지게 마련이거든요. 자료들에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의 실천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아주 평범한, 네, 정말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적으로 인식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시편 139편의 고백처럼요. 내가 하늘 끝에 있던지 뭐 바다 끝에 있던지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이 바로 거기 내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계속 떠올리는 거군요. 사무실 책상 앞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설거지를 하는 그 순간일 수도 있고요.
그렇습니다. 바로 그거지요.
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삶의 고난 속에서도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하는 거예요. 시편 23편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백하잖아요. 그 고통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얼굴, 그 파님이 여전히 나를 향하고 있음을 믿는 것, 이게 중요합니다.
네, 고난 속에서의 동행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뭔가요?
세 번째는 우리 주변의 모든 것, 그러니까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임재를 발견하려는 노력입니다.
아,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처럼요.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는 그 표현이 떠오르네요.
네, 맞아요. 자료에서도 이야기하듯이 길가에 핀 작은 꽃 한 송이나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, 그리고 그분의 임재, 즉 그분의 얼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런 발견들이 하나하나 쌓여갈 때 우리의 믿음은 그냥 머리로만 아는 도리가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경험이 되고 더 깊어지는 거죠.
듣고 보니 결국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장소가 없다는 이 말이 라틴어 ubique, 즉 모든 곳에라는 개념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군요. 장칼뱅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했던데 정말 여러분이 발 딛고 서 있는 모든 곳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의미네요. 이 믿음 자체가 정말 큰 힘과 지혜가 될 것 같습니다.
정확합니다. 손동원 박사님의 자료들이 계속 강조하는 바도 바로 그거예요. 이 믿음이야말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지혜와 소망을 준다는 것이죠. 하나님의 임재는 어떤 특별한 장소나 시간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순간에 스며들어 있다는 것, 이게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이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정말 매 순간, 예를 들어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면서 스마트폰을 보고 계신다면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패님, 그 얼굴과 존재 자체로 여러분 바로 곁에 함께 하심을 진정으로 의식한다면 그때 여러분의 생각과 말, 또 행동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 잠시 시간을 내셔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